곽빈 선수의 직구는 리그 최강으로 유명하잖아요. 이진영 코치님이 직구 타이밍만 잘 잡으면 충분히 칠 수 있다고 하셨는데 솔직히 배트가 살짝 늦게 나간 것 같았어요. 근데 그게 담장을 넘어가더라고요. 믿기지 않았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신인 외야수 함수호, 십구, 가 프로 데뷔 무대에서 모두를 놀라게 했다. 이날은 그의 생일이었고 그는 국가대표 에이스 곽빈을 상대로 데뷔 첫 홈런을 터뜨리며 자신의 이름을 kbo 리그에 강렬하게 각인시켰다. 이 장면은 단순한 홈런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메이저리그의 강타자 후안 소토를 떠오르게 하는 타격폼, 고졸 신인이라고 믿기 힘든 파괴력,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놀라운 스토리까지 함수호는 단 하루 만에 야구팬들의 머릿속에 깊이 박혔다. 이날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에서 열린 두산 베어스와의 시범 경기. 삼성은 오 대 팔로 패했지만 패배의 아쉬움을 덮을 만한 드라마가 펼쳐졌다. 육 회 말 이 사 주자 없는 상황, 함수호가 타석에 들어섰다. 상대는 이천이십사 시즌 다승 공동 일 위, 십오 승 구 패, 이엘이 사 점 이사를 차지한 두산의 에이스 곽빈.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강속구를 던지는 kbo 리그 최정상급 투수다. 그런데 이 신인이 그를 상대로 전혀 주눅들지 않았다. 볼카운트 이 비 마이너스 일 에스. 곽빈의 사구째, 시속 백사십오 킬로미터 직구가 스트라이크존 낮은 코스로 날아왔다. 함수호는 지체 없이 배트를 휘둘렀다. 강한 손목 힘으로 공을 걷어올린 순간 좌측 담장을 넘기는 백십 미터짜리 솔로 홈런이 터졌다. 홈런을 확인한 그는 주먹을 불끈 쥐며 포효했다. 관중석의 삼천팔백여 명 삼성 팬들은 환호와 함께 그의 생일을 축하하는 노래를 불렀다. 타석에 들어서는데 갑자기 팬들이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주셨어요. 깜짝 놀랐죠. 그 에너지가 저를 더 강하게 만든 것 같아요. 홈런을 치고 나서야 이게 현실인가 싶었어요. 함수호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감격 어린 목소리로 말했다. 함수호의 타격폼을 본 팬들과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했다. 후안 소토가 떠오른다. 메이저리그 뉴욕 양키스의 간판 타자 후안 소토는 독특한 타격 자세와 강력한 파워로 유명하다. 함수호 역시 비슷한 스탠스와 배트 스피드로 주목받고 있다.
상원고 시절부터 그는 차세대 거포로 평가받아왔다. 고교 통산 칠십삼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이일, 이백사십삼 타수 칠십팔 안타, 십삼 홈런, 칠십삼 타점, 오피에스 영 점 구구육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남겼다. 신인 드래프트에서 삼성이 그를 사 라운드, 전체 삼십삼 순위로 지명했을 때 많은 이들이 이건 도둑질이다라며 놀라워했다. 구단 관계자는 함수호는 선천적인 파워와 빠른 타구 스피드를 가진 전형적인 장타자다. 고교 선수 중 통산 홈런 열세 개는 최다 기록이다. 삼성의 미래 외야를 책임질 재목이라고 극찬했다. 하지만 그의 잠재력은 단순한 숫자 이상이다. 그는 괌 일 차 캠프와 오키나와 이 차 캠프를 모두 완주하며 프로 무대에 적응했고 시범경기 첫 홈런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다. 이 홈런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 함수호는 곽빈을 상대로 철저히 준비했다. 이진영 타격 코치와의 비밀 훈련이 결정적이었다. 곽빈 선수의 직구는 워낙 강해서 타이밍을 놓치면 끝장이다. 코치님이 몸쪽 직구를 노려라고 주문하셨다. 그 말을 믿고 타석에 섰는데 정말 딱 맞아떨어졌다. 그러나 여기서 충격적인 이야기가 나온다. 한 야구 관계자는 함수호가 곽빈을 상대로 홈런을 칠 거라고 캠프 때부터 장담했다는 소문이 있었다. 심지어 팀 동료들 사이에서 곽빈을 잡으면 내가 쏜다는 내기가 있었다고 한다. 고 폭로했다. 이 말이 사실이라면 함수호의 자신감은 단순한 허세가 아니라 철저한 계산에서 나온 결과다. 곽빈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솔직히 신인 타자에게 이렇게 맞을 줄은 몰랐다. 직구가 낮게 깔렸는데도 걷어 올리는 스윙이 인상적이었다. 며 쓰린 속내를 드러냈다. 이 발언은 두산 팬들 사이에서 논란을 일으켰다. 에이스가 신인에게 약한 모습을 보였다는 비판과 곽빈이 너무 솔직한 게 문제라는 옹호가 엇갈렸다. 함수호는 이 홈런으로 만족하지 않았다. 그는 경기 후 목표를 묻는 질문에 단호히 답했다. 우선 일 군에 남는 게 목표고 욕심을 낸다면 십오 홈런을 치고 싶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더 큰 야망을 품고 있었다. 한 관계자는 함수호가 사석에서 후안 소토처럼 삼십 홈런도 가능하다고 말했다는 이야기가 있다며 그의 자신감이 하늘을 찌른다고 전했다. 이 발언은 즉시 논란을 낳았다. 고졸 신인이 너무 잘난 척한다는 비판이 일부 팬들 사이에서 나왔고 반대로 그 정도 패기가 있어야 거포가 된다며 지지하는 목소리도 컸다. 함수호의 십오 홈런 목표는 현실적인가?
아니면 터무니없는 허풍인가? 전문가들의 의견도 갈렸다. 한 해설자는 시범 경기 한 방으로 판단하기엔 이르다며 신중론을 폈지만 다른 이는 그의 타구 스피드와 손목 힘은 이미 리그 상위권이라며 가능성을 높게 봤다. 이날 경기에서 가장 인상적인 장면은 홈런 자체보다 팬들의 반응이었다. 함수호가 타석에 들어서자 관중석에서 생일 축하 노래가 터져 나왔다. 이는 사전에 기획된 이벤트가 아니라 팬들이 자발적으로 부른 것이었다. 어떻게 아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노래 덕분에 힘이 났다는 함수호의 말은 삼성 팬들과의 특별한 연결고리를 보여줬다. 하지만 여기엔 미스터리가 있다. 한 팬은 에스엔에스에 함수호의 생일이 삼월 십일이라는 건 공식 발표된 적이 없다. 누군가 내부 정보를 유출한 게 아니냐고 의혹을 제기했다. 이 주장은 곧장 화제가 됐고 구단이 의도적으로 팬심을 자극하려 한 것 아니냐는 음모론까지 나왔다. 구단 측은 그런 일은 없다며 부인했지만 의혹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함수호는 케이티 위즈의 강백호 이십육를 롤모델로 꼽았다. 장타력과 타구 스피드가 인상적이다. 저도 그처럼 되고 싶다는 그의 말은 또 다른 화제를 낳았다. 강백호는 고졸 신인 시절부터 리그를 뒤흔든 괴물 타자다. 함수호가 그를 따라잡을 수 있을까? 전문가들은 두 선수의 스타일을 비교하며 뜨거운 논쟁을 벌였다. 강백호는 타격 기술이 더 세밀하다는 의견과 함수호는 파워에서 앞선다는 주장이 맞섰다. 심지어 함수호가 강백호를 뛰어넘을 잠재력이 있다는 과감한 예측도 나왔다. 이 비교는 앞으로 kbo 리그에서 가장 주목받는 떡밥이 될 전망이다. 함수호의 데뷔 첫 홈런은 단순한 시작에 불과할지도 모른다. 그는 이미 시범 경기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증명했고 정규 시즌에서의 활약을 예고했다. 하지만 과연 그가 십오 홈런 혹은 그 이상을 칠 수 있을까? 그의 자신감은 현실이 될까? 아니면 신인 특유의 허세로 끝날까? 삼성 팬들은 벌써부터 그를 차세대 홈런왕이라 부르며 열광하고 있다. 그러나 경쟁은 치열하다. 기아의 박재현, 한화의 문현빈 등 동기 신인들도 만만치 않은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다. 함수호가 이들과의 경쟁에서 살아남아 후안 소토 같은 전설로 거듭날 수 있을지 이천이십오 시즌은 그의 운명을 가를 무대가 될 것이다. 이건 시작일 뿐이다. 함수호는 경기 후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의 다음 홈런은 언제, 어디서 터질까? 대구의 야구팬들은 숨을 죽이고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